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나쌤입니다. 이제 곧 봄이 올 것 같죠? 선생님들께서는 봄을 맞을 준비 다 하고 계시죠? 공부방 선생님들께서 봄을 맞는 준비는 뭐가 있을까요? 학교 전단지, 게시판, 신규 회원을 모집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계셨을 텐데요. 좋은 활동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셔서 같이 공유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하고 싶은 이야기는 좋은 공부방 만드는 비법이에요. 좋은 공부방을 만드는 비법엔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좋은 선생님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좋은 친구들도 꼭 필요해요. 좋은 친구들의 기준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좋은 친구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선생님들께서 꾸준히 노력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거, 그게 바로 좋은 친구들을 만드는 비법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가장 중요한 건 선생님 자신을 잘 돌봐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선생님 자신이에요. 어떤 공부방이든 좋은 공부방이라 함은 좋은 선생님이 계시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선생님이 좋은 선생님일까요? 엄마가 좋아하는 선생님, 아이들이 좋아하는 선생님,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 자기 스스로 자신을 좋아하는 선생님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엄마가 좋아하는 선생님은 계획이 되어 있는 선생님, 그리고 이 선생님을 믿고 가면 우리 아이 책임져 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는 선생님이겠죠. 항상 어머님이 걱정하시기 전에 먼저 손 내밀어 아이들이 필요한 것을 넣어주고, 그리고 항상 부모님이 걱정하실 어느 부분을 먼저 어머님께 의논을 드리고 그렇게 하는 것들이 믿음을 갖게 하는 선생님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선생님인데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선생님은 어떤 선생님일 것 같아요? 맛있는 거 많이 해주는 선생님? 그리고 또 선물? 이런 거, 그리고 예쁜 선생님 많이 있겠죠. 그 중에서도 제 경험으로 봤을 때는 아이들을 편하게 공부할 수 있게 해주는 선생님인 것 같아요. 아이들 항상 응원해주고 부족한 게 있으면 선생님 먼저 짚어주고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게 자신감 갖고 공부할 수 있게 계속 응원해주는 선생님이겠죠.
아이들을 우선 예뻐해야 돼요. 처음에는 아이들이 엄마 손에 이끌려 오지만 우리 고객은 우리 아이들이잖아요. 그 아이들이 선생님을 편하게 생각하고 선생님께 뭐든 물어볼 수 있고, 그리고 공부방에 가면 내 편인 선생님이 계시다라는 거를 알고 있을 때 아이들은 공부방에 오는 발걸음이 가볍고, 그리고 공부를 다 하고 가는 발걸음도 가벼울 거예요. 들어오자마자 숙제했는지 물어보고, 그렇다고 어떤 규칙이 없이 수업을 해서는 안 되고요. 공부방 나름의 규칙은 정해놓고 그 규칙은 아이들한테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하고요. 그런 다음에는 일단은 편안하게 아이들 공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 생각에는 아이들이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다는 그 기준은요, 자유롭게라는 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자유롭다는 것은 어느 정도 허용적이고 꽤 수용적인 그 의미가 있겠지만, 내가 모르는 거를 선생님이 잘 알려주고, 그리고 강의를 들어도 어려웠던 부분이나 학교에서 공부해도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을 선생님한테 가면 쉽게 풀어주고, 선생님한테만 가면 해결된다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무엇을 어려워하는지 자주자주 가서 짚어주고, 아이들이 자꾸 틀리는 부분이라 할지라도 면박 주지 말고 선생님이 부드럽게 짚어주면 아이들은 오늘 배우고 내일 잊어버린다 하더라도 선생님한테 배우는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이렇게 아이들과 부모님이 좋아하는 선생님이 어떤 분 선생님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봤고요. 새학기가 다가오잖아요. 새학기를 맞이하는 선생님들 기존에 했던 거 많이 하고 계시죠? 인스타, 그리고 블로그, 그리고 유튜브. 요 세 가지를 3.0 세상에서는 누구나 해봐야 된다고 하지만 유튜브는 블로그, 인스타도 마찬가지로 못지않게 시간을 많이 차지하죠. 요 세 가지 중에 어느 것 한 가지라도 선생님들께서 홍보를 위해서 투자하시고 그리고 연습하셔서 올 한 해는 3.0 세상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선생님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또 들었고요. 그리고 3.0 시대에 맞춰가는 신선한 선생님, 좀 오픈된 선생님, 그런 느낌을 가지게 하는 선생님으로 아이들과 함께 수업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좋은 선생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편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